한때 나는 다이어트라는 말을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팠다. 셀프 컨트롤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체중계 위에서 경악을 금치 못하고 나서야 나는 진정한 건강을 위해 체중 감량을 결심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건강을 실제로 개선하고 긍정적인 생활 습관을 형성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다. 첫 번째로 나는 나 자신을 이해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기로 했다. 다이어트 프로그램이나 식단을 따르기 전에 나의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깊게 고찰했다. 나는 과연 왜 잘못된 선택을 하는가? 특정 시간대에 더 많은 음식을 먹는가? 감정적으로 힘들 때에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러한 질문들은 나를 더 명확하게 이해하도록 도와주었다. 나는 단순히 음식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관점과 습관의 문제임을 깨달았다. 이러한 깨달음 이후 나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위해 몇 가지 전략을 세웠다. 먼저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했다. 매주 1kg의 체중 감량을 목표로 했으며 이는 건강한 속도로 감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식사를 천천히 하며 식사 시간마다 포만감을 느낄 때까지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배부름을 느끼기 전에 멈추는 연습을 했다. 또한 건강에 좋은 지중해식 식단을 도입해 일주일에 적어도 3번은 채식만으로 식사를 했다. 나는 또한 정기적인 신체 활동을 늘리기 시작했다. 예전에 나는 운동이라는 것이 헬스장에 가서 힘든 기구를 사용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걷기, 자전거 타기, 요가 등을 포함해 내가 진짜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활동을 찾았다. 특히 아침마다 30분씩 걷는 습관을 들임으로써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나 자신의 멘탈을 관리하는 것이었다. 감정적 요인은 종종 잘못된 식습관을 부추길 수 있으므로 나의 감정을 올바르게 인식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했다. 이를 위해 명상과 일기 쓰기를 시도했다. 하루의 마지막 시간에 나 자신에게 솔직하게 감정을 털어놓고 내일을 위해 긍정적인 다짐을 해보았다. 끊임없이 나 자신을 긍정적이고 격려하는 것이 포기하지 않는데 큰 도움을 주었다. 이렇게 수개월간의 여정을 통해 나는 단순히 체중을 줄인 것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구축할 수 있었다. 가장 기쁜 사실은 체중 감소와 동시에 느껴지는 몸 상태의 개선과 에너지 증가였다. 이번 다이어트를 통해 나는 결과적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 결국 나에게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다이어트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나의 일상적인 삶의 습관으로 자리 잡혀야 한다는 것이었다. 이렇게 체중 감량의 여정은 끝이 났다기보다는 시작일 뿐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 최근 몇 년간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식단이 인기를 끌고 있다. 그 중에서도 주목을 받는 식단 중 하나가 바로 플렉시테리언 식단이다. 플렉시테리언 식단의 대세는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현대인들의 변화하는 식생활 패턴에서 기인한 것이다. 섭취하는 식품의 양과 질을 관리하면서도 특정 식단에 얽매이지 않는 유연한 식사법이 매력적이라 할 수 있다. 플렉시테리언 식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건강과 관련이 있다. 채식의 장점을 고스란히 가져가면서도 필수 영양소를 결핍하지 않도록 어느 정도의 육류를 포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는 심장 건강 증진, 체중 관리, 당뇨병 예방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식물 기반 식단을 주로 하면서도 가끔씩 질 좋은 고기를 섭취하는 방법은 체내 단백질을 적절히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또한 플렉시테리언 식단은 환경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대량의 고기를 소비하지 않기 때문에 가축 산업에서 파생되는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이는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하나의 선택지로 부상하며 많은 환경 운동가와 소비자들에게 지지를 받고 있다. 그렇다면 플렉시테리언 식단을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 가장 먼저 할 일은 현재 자신의 식단을 돌아보고 식물 기반 식품의 비중을 늘리는 것이다. 예를 들어 하루에 한 끼씩 고기를 제외하거나 주 2월 3일은 완전히 채식만 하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다. 점차적으로 식물성 단백질을 포함한 식품 예컨대 두부, 렌틸콩, 병아리콩 등을 요리에 담는 연습을 해보자. 이는 고기의 빈자리를 채우면서도 맛있고 영양가 넘치는 식사를 가능하게 한다. 또한 식단을 유연하게 유지하려면 각자의 생활 방식에 맞추어 적절히 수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엄격한 규칙보다는 각자 가능한 수준에서 실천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외식 시에는 곤충 기반 또는 임파서블 미트와 같은 대체 육류를 탐색하고 집에서는 새로운 채소 레시피를 실험하며 창의력을 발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결론적으로 플렉시테리언 식단은 건강과 환경을 고려한 현대인의 현명한 선택 중 하나이다. 시작하는 것이 어렵다면 소소한 변화부터 시도하면서 플렉시테리언 식단의 매력을 체험해보자. 점점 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당신까지도 플렉시테리언 라이프 스타일에 매료되어 갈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현대의 바쁜 도시 생활에 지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지훈이었고 늘 반복되는 일상과 직장 내 스트레스로 인해 심신이 지쳐 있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지역의 명상센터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지훈은 마음 건강을 위한 다양한 명상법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조용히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무언가 특별한 것을 기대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점차 깊은 내면의 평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주에는 가장 기본적인 호흡 명상을 배웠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며 마음속 불안을 잠시나마 덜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10분씩 호흡 명상을 실천하며 차츰 새로운 활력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훈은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과 마주하는 법을 알게 되었고, 그러한 감정들에 매몰되지 않고 관찰자로서 그 감정을 바라보는 법을 연습했습니다. 이번에는 마음 관찰 명상으로 나아갔습니다. 이 명상법을 통해 그는 자신의 생각들이 얼마나 무작위적이고 때로는 비합리적인지를 깨달았습니다. 날카롭던 그의 마음이 점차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그는 순간순간을 더 또렷하게 인식할 수 있게 되었고, 늘 미래의 문제만 걱정하던 마음에 여유가 생겨났습니다. 명상의 효과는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강력했습니다. 직장에서의 일도 훨씬 효율적이 되었고 동료들과의 갈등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더 안정되었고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졌습니다. 불면증에 시달리던 그는 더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었고 아침마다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는 지속적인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지훈은 더욱 깊은 명상의 세계로 발을 들였습니다. 그는 초월 명상과 걷기 명상을 배우며 삶을 보다 차분하고 뜻깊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특히 걷기 명상은 일상적인 활동과 명상을 접목한 것으로 그는 걸으면서도 마음을 고요히 다스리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연의 소리와 냄새를 더 예민하게 감지할 수 있었고, 이는 그에게 큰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의 변화는 가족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훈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더 많은 집중과 관심을 기울일 수 있게 되었고, 그 결과 가족 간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상대방에게 투사하지 않고 이들 감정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마침내 명상은 지훈에게 단순한 스트레스 해소의 기술을 넘어 그의 삶 전반을 재구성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는 명상을 그냥 취미나 일시적인 관심이 아닌 평생의 동반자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명상은 단순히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자기 발견의 여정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일요일 아침, 이른 햇빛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며 나는 천천히 눈을 떴다. 아직 졸린 눈으로 부엌으로 향하던 중 문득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게 되었다. 그 순간 무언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느낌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올랐다. 100일 동안의 변화를 다짐하며 나는 매일의 건강 습관을 찾아보기로 했다.
인터넷에서, 책에서, 그리고 주위 사람들의 경험담을 통해 다양한 습관들을 접하게 되었다. 어떤 습관이든 일단 시도해 보자는 마음가짐으로 나는 첫 번째 날을 시작했다. 첫 번째로 시도한 것은 하루를 시작할 때 따뜻한 물 한 컵 마시기였다. 간단해 보였지만 이 작은 행동은 나의 소화 시스템을 깨우기에 충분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따뜻한 물을 마시며 나는 새로운 하루를 상쾌하게 맞이할 수 있었다. 한 주가 지나면서 느껴진 변화는 놀라웠다. 소화가 더 잘 되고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던 것이다. 다음으로 시작한 습관은 잠자기 전 하루를 돌아보는 감사일기 작성이었다. 처음엔 이 평범한 하루에서 감사할 일이 뭐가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었지만 막상 써보니 의외로 감사할 일들이 많이 떠올랐다. 작은 에피소드들, 누군가의 미소, 심지어는 비오는 날씨마저 글로 쓰며 감사할 일이 되어갔다. 이 작고 꾸준한 습관은 나로 하여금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켰다. 또한 매일 일정한 시간에 운동하는 습관을 들였다. 처음에는 너무 어렵지 않게 시작하려고 10분 스트레칭을 하다가 점차 런닝머신에서 걷기, 그리고 조깅까지 확대해 갔다. 몸이 건강해짐을 직접 느꼈고 체력도 더욱 좋아졌다. 게다가 이 습관 덕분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이 줄었음을 깨달았다. 일상 속에서 적당한 운동은 나에게 큰 활력을 주었다. 꾸준히 실천한 또 하나의 작은 습관은 하루 한 번 자연과 교감하기였다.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 자연을 접하기란 쉽지 않지만 의식적으로 도시의 작은 공원이라도 찾아가거나 식물들을 돌보며 자연의 숨결을 느꼈다. 이러한 시간들은 나에게 큰 위안과 여유를 주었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본질이 내 마음속에 들면서 작고 외로운 순간들도 승화되는 묘한 경험을 했다. 마지막으로 실천한 습관은 하루에 한 번 의도적으로 쉼표를 찍는 것이었다. 아무리 바쁜 날이라도 잠시 모든 일을 내려놓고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었다. 뭘 더 해야 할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 고민하기보다는 그냥 지금 여기서 내가 어떤 모습인지 느끼는 것이다. 이를 통해 나는 작은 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고 더욱 힘차게 일상에 임할 수 있었다. 100일이 지났을 때 나는 건강과 마음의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다. 처음엔 작고 사소해 보였던 건강 습관들이 하루하루 모여 나의 일상, 그리고 삶의 질을 얼마나 크게 변화시켰는지를 알게 되었다. 내가 무심코 지나쳤던 작은 습관들은 마치 수채화의 한 획처럼 나의 인생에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색을 더해 주었다. 이제 나는 다짐한다. 앞으로도 이 작은 습관들을 잊지 않고 지속적으로 실천해 나가려 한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습관들의 총합이라는 것을 깊이 깨달으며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도 작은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